혹시 지금 호주 워킹홀리데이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 그러시다면 이건 정말 꼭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워홀 생활 전체를 어쩌면 좌우할 수도 있는 그 보험 증서 안에 숨어있는 단 하나의 조항, 그게 뭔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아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워홀 준비할 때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에이, 보험은 그냥 제일 싼 걸로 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요, 그 생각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오늘 제대로 알게 되실 겁니다. 물론 다들 보험에 가입하는 이유는 거의 비슷하죠. 맞아요. 바로 어마어마하게 비싼 호주의 의료비 때문이에요. 내가 혹시라도 다치거나 아플 때를 대비하는 거, 당연히 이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유일 겁니다. 실제로 보면요, 워홀 가는 분들 10에 9은 보험에 가입해서 나가요. 이 정도면 뭐 준비 잘했다고 생각하죠. 근데 진짜 문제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냥 보험에 가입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는 절대, 절대 안전하지 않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섹션, 숨겨진 위험입니다. 아니, 왜 저렴한 보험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 최근에 있었던 어떤 실제 사례를 보면 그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세요. 진짜 무서운 건 보험이 없는 상태가 아니에요. 오히려 뭔가 빠진 반쪽짜리 보험을 갖고 있는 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실수가 어떻게 한순간에 돈 문제, 즉 재정적인 재앙으로 바뀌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 문제가 얼마나 현실적인 얘기인지 두 여행자의 이야기를 통해 한번 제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정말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딱 하나의 차이가 이 두 사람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여기 두 여행자의 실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명은 일하다가 실수로 접시를 깼고 다른 한 명은 음료수를 쏟았어요. 뭐 사실 이런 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정말 사소한 실수잖아요. 그런데 이 작은 실수가 한 명에게는 어떻게 악몽이 되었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 첫 번째 여행자가 겪은 결과입니다. 와, 무려 150만 원! 이 돈이 월급에서 그대로 깎여 나갔습니다. 생각만 해도 정말 아찔한 금액이죠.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분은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다가 실수로 접시를 깨뜨렸는데 하필이면 그 파편이 손님한테 튀어서 상처를 입힌 거예요.
문제는 바로 여기서 터졌습니다. 내가 가입한 보험은 내가 자신이 다치는 건 보장을 해줬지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입힌 손해는 전혀 보장해주지 않았던 거죠. 결국 손님 치료비 150만 원은 고스란히 내 월급에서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여행자를 한번 볼까요? 청구된 금액이 호주 달러로 2,399불, 우리 돈으로 거의 200만 원이 넘는 돈인데 이 금액이 보험으로 100% 처리됐습니다. 본인이 낸 돈은 단 한 푼도 없었어요. 이분은 호텔 로비에서 음료수를 쏟는 바람에 아주 비싼 카펫에 큰 얼룩을 만들었고 그래서 어마어마한 청소 비용이 청구됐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가입한 보험에는 아주 결정적인 조항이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덕분에 2,399불 전액을 보장받을 수 있었고 아무런 금전적인 타격 없이 즐겁게 여행을 계속할 수 있었죠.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한 명은 끔찍한 악몽을 겪고 다른 한 명은 그냥 가벼운 해프닝으로 넘길 수 있었던 이유, 이 두 사람의 운명을 가른 결정적인 차이, 대체 그게 뭐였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여기 세 번째 섹션의 주제에 있습니다. 보험 약관에 있는 딱 한 단어, 바로 일괄배상이라는 조항이었습니다.
이 일괄배상, 보통 우리가 배상 책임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건 내가 아프거나 다쳤을 때를 위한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정반대죠. 내가 실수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남의 비싼 물건을 망가뜨렸을 때 생기는 그 엄청난 돈을 대신 물어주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을 가장 쉽게 설명하는 말이 바로 이거예요. 나를 위한 보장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보장이다. 이 점을 꼭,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끼친 피해를 막아주는 그런 방패 같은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조항 하나가 아까 그 두 여행자의 운명을 갈랐던 거예요. 이게 바로 마음 편하게 워홀을 즐기느냐 아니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재앙을 안고 가느냐를 결정하는 분기점이고요. 워홀 보험에서 절대 타협하면 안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모든 걸 알았으니 이제 여러분이 출국하기 전에 뭘 어떻게 확인해야 하는지 제가 딱 체크리스트로 정리해드릴게요.
아주 간단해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여러 보험 상품들을 꼼꼼하게 비교해보세요. 둘째, 그 보장 내역에서 일괄배상이라는 글자가 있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가입 절차는 반드시 한국을 떠나기 전에 끝내야 한다는 거.
그리고 이건 정말 별표 5개짜리인데요. 이 모든 과정은 무조건 한국에서 끝내야 합니다. 일단 비행기 타고 호주에 도착한 후에는 이 중요한 보장을 새로 추가하거나 바꾸는 게 아예 불가능해요. 기회는 딱 한 번, 바로 지금뿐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모든 내용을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정말 사소한 단 한 번의 실수가 여러분의 그 소중한 워킹홀리데이 전체를 망가뜨리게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부디 현명한 선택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워홀 생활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